공방에서 나온 신차를 좀 타고 돌아다니는 거? 음.
음, 그거 타지 말래서 타지 지마.
편집자님 넣어주세요 이거.
<laughs> 뭐, 뭘로요?
이거 밖에 밖에 시키세요 이거.
아, 부장님 개그라고 우리 시청자들은 좋아하던.
첫판 세기 십만 원이야. 이겨야 돼.
아, 오케이 맞았고.
와.
이겨야 돼.
아, 갑자기, 아, 아, 갑자기 발로 하고 싶어진다.
십만 원? 아, 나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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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행- 남의 행복은 나, 아, 남의 행복은 나의 고통.
<laughs> 아, 괜히 얘기했나? 아, 아, 아! 아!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우리 한 이 할은 떼주겠지? 고맙습니다.
어.
전, 저는 후라이드 참 잘하는지 후라이드로예요.
눈웃음 눈웃음.
<laughs>
십만 원?
어? 뭐 뭐?
우와! 뭐?
뭐?
뭐라고? 뭐가?
뭐? 첫판 일 등 이십만 원?
뭐?
아, 나 눈 감고 한다, 수고비요. <laughs> 나 수고비요 할게.
아, 잠시만.
아,
아,
나도 배그 이십만인데 지금?
아, 아, 배 아파.
아, 이게 원래 이게 원래 다 같이 미션이 있으면은 다 같이 노력을 하는데, 아, 좀
아, 배 아파.
아, 타!
그러네.
아, 배 아프다.
앞에 앞에 저 앞에 저.
타!
나도 탈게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 뭐냐?
어, 저분은 타지 마세요.
<laughs> 이 친구.
<laughs>
<laughs> 오!
아, 감사합니다. 적 온다, 적 온다, 적 온다.
보다 보.
저 수로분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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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와, 얘 들어왔어, 들어왔어, 잠깐만.
어! 어!
안 돼! 제발!
죽여줘!
오, 이거 총 하나만.
죽여줘! 죽여줘!
아니 총이 없어.
아! 어, 첫판 일 등 날아갔다. 아, 아쉽다.
아, 어쩔 수
아, 너무 아쉽네.
아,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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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어, 굴림보 씨 이제 왔어요?
아, 지금 들어왔는데? 예?
나 마침 빵
네네.
아, 림보님
아,
얘기하고 있었는데.
왔어요? 아,
어, 빵 냄새 어떻게 맡고 왔냐?
아, 땅 모여있냐 이렇게.
아, 아, 아유, 이제
어.
실화?
아, 땅 모여있냐.
오셨네. 또 빵, 어, 먹는 얘기하니까 딱 림보님 오더라고요.
아.
아,
그렇지. 먹는 얘기 할 것 같더라고 딱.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아, 냄새 우에 맡았냐?
잠깐만. 데자뷰 같아, 이거. 나 이거 꿈에서 본 거 같아. 지금 이 장면.
아, 진짜?
아, 그래?
우리의 만남이 미리 점쳐져 있었다.
나만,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아, 맞네, 맞네.
아, 나도, 나도 데자뷰 꿈꿨는데.
아, 나 이거 이 장면 본 거 같아. 똑같이. 예, 제 꿈에서, 꿈에서 느끼기에는 지금 굴림보님 미션 받았죠?
눈 일곱 대 맞아.
어? 어떻게 알았어요?
어?
미션 있는지? 어, 뭐야?
어, 혹시,
말도 안 했는데 아직?
와, 이거
대박.
혹시, 혹시 그거 금액이 이, 이십만 원?
꿈에서, 야, 얘.
어, 저는 갑자기, 저는 갑자기 후라이드 참 잘하는지 후라이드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지는걸요?
어, 어떻게 알았지? 방금 왔는데? 말도 안 했...
디에이치 속속속속.
이상하다?
아니, 이 사람들 무슨 멘트를 치든 다 받아주는데?
공중에서.
아, 근데 원래 반짝반짝 거리지 않나?
어, 구했다, 구했다.
공중에서는?
Flare gun 구했다.
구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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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했어.
구했어, 구했어, 구했어.
구경 좀, 구경 좀, 구경 좀, 구경 좀, 구경 좀, 구경 좀.
그래, 지금 쏘면 안 돼. 나도, 나도 구경 좀, 구경 좀. 가자, 가자.
스샷 찍어 빨리. 구경 좀, 구경만, 구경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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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유튜브 각, 유튜브 각. 한번 만들게만 해주세요,
뭐야, 뒤에,
오.
제발.
뒤에 얘 뭐야?
<laughs> 애완동물이요.
루트 한번 껴봐도 되나요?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거 탄창까지 주시면.
어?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오, 느낌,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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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야. 근데 목이 좀 꺾이셨, 목이 좀 꺾이셨는데요?
오야.
<laughs>
오야.
어.
물론 목이 좀
아, 그래요?
어.
꺾이셨는데? 예. 이제 in circle 들어가서 뽑아볼까?
좋았어요. 좋았다. 보다고.
와우. 백이십사 킬로미터.
오.
와우.
이거 눈에 잘 안 미끄러지는 거 아니에요?
와.
안 미끌리는 거 같던데?
아, 겁나 미끌려. 겁나 미끌려 진짜.
아, 그래? 어, 운전을 잘하신 거구나.
우아즈랑 똑같아.
어, 근데 이거 기름 많이 먹는다. 아까 내가 다 채워놨는데.
이, 이거 우아즈라서.
얘 연비 왜 이러냐? 형 시프트 빼.
어?
아, 우리가, 우리, 우리 중에 무거운 사람이 있어서 그렇다, 지금.
왜, 왜?
그냥,
아, 일리가 있다.
아!
아.
뭐야?
용량, 뭐야 이거?
이걸, 이걸 봤다고?
이건 또 언제 봤냐?
고!
좋아. 아, 뭐가 있길래.
역시 전설의 눈.
<laughs>
와, 역시 전설의 전설.
나도 못 봤는데.
아니야.
와.
제제, 역시.
와, 레전드 어, 에반데.
안 맞아, 안 맞아. 대박!
한 대도 안 맞았어.
대박, 한 대도 안 맞았어.
전부 다.
다 참아졌어, 다.
한 방에도 안 맞았어. <laughs>
다 참아졌어. 어, 어, 오탄 있다. 나 한 탄차만 가져왔어.
A few minutes later.
지붕 위에 떨어질 것 같은 안 좋은 예감.
에이, 설마?
와, 미니맵에 표시되는 거, 크기.
와.
개커, 개커.
야, 미니맵 실화야.
와, 뭐야 이게 미니맵.
백방향 멀리.
미니맵 저거 진짜 뭐.
거리 삼백. 거리 삼백. 백방향 멀리. 한 방.
아하.
나이스.
오,
죽여버려, 저거.
제임? 쟤 아닌 것 같은데?
아, 총알이 없다. 네.
He's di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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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차 소리 들린다. 왔다. 딴 애들도 왔다.
왔다고?
이백 도에서 온다. 차 소리 이백십오 도 두 대.
이백 도? 확인.
근데?
에스더블유 오른쪽 돈다. 이백삼십. 저 능선 뒤로 넘어갔어. 어? 이거 죽이러 안 오나? 먹으러 안 오나? 먹으러. 어, 왔다. 먹으러 왔다. 먹으러 왔다. 이백사십 도. 이거 돌 뒤.
확인, 확인.
에미 사고.
나도 보급템을 보고 싶어.
나 에미 사고.
애답이나 뜨자. 오, 뭐야, 많이 주네 생각보다.
어, 이거 연처럼 많이 주네, 엄청.
뭐죠, 뭐죠? 뭐죠?
아, 먹었어?
그로자랑 뭐 팔배율이랑 주는데.
부럽다, 부럽다.
보급총 몇 개 떠요?
그로자 나 써도 돼? 아, 쓰는구나 이미.
쏜 건 내가 쐈는데.
아, 써, 써, 써.
아, 나 써?
<laughs>
어! 이거를 먹는다 알아?
뭐 남았어? 먹을 거?
배율 없으신 분 있어요, 혹시?
진짜
배율 없으신 분?
저 없어요, 저 없어요.
하나도 안 남았어.
어, 하나
아.
보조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 원래.
드릴게요.
<laughs>
칠타 있는 사람.
이, 근데 두 명이 먹으면 끝이잖아, 어차피 이거는.
찌! 찌!
루트님, 예, 예, 사백, 사백.
음, 원래 보고 두 개 나오는 거잖아.
루트님 여기 사백.
어, 사백, 사백 개꿀?
아, 네.
루트님 죄송한데 그 flare gun 남은 거라도 좀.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나. <laughs>
여기 불쌍해요. Flare gun 남은 거 뭐야.
아, 유튜브 거 뽑으려고, 유튜브 거.
어.
아!
나 운전 아니야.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들어가, 들어가.
이거 나가기만 하면 돼. 나가기만 하면 돼.
어, 나 죽겠는데?
안 죽어, 안 죽어. 나가기만 하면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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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바로 꽂아.
아!
오케이, 안 죽었다, 안 죽었다.
나 스치면 죽는다.
오, 에반데. 에반데. 뭐야, 이거 안전, 안전성 실화야?
와, 이걸 살아?
이걸 사네?
이걸 산다고?
얘 밖에 어쩔 수 없어. 얘 밖에 얘 밖에.
아, 너무 좋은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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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락해 안락해.
잘했어, 잘했어.
와.
호.
이걸 산다고라?
나, 나, 나 수류탄 다섯 개 필요한 사람. 나 수류탄 다섯 개.
나, 나, 나 수탄 하나도 없어.
아니야.
이거 오 탄 좀 줄게. 오십오 발 먹어, 필요한 사람.
그냥
어. 수탄 어디 갔냐?
구탄 필요한 사람 구탄 먹어. 구탄.
그거 버려, 버려.
수류탄 더 버릴게.
버리래.
나 수탄 그만 먹어.
붕대 필요한 <laughs> 붕대 필요한 사람 붕대.
하나 줘, 얼른 빨리.
<laughs> 어, 개머리판 필요한 사람. <laughs> 선배 필요한 사람. <laughs>
<laughs> 구탄 필요한 사람 한 발.
걸어.
어! 사람 왔다.
왔다 왔다.
야, 너무 많아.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됐어 됐어. 들어가.
위에 못 시켰다.
나 차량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살리면 돼. 우리 살리면 돼. 들어와서 살려.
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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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죽어. 나 먼저 살려야 돼. 나 먼저 만져줘야 돼.
녹두 형, 녹두 형, 녹두 형부터, 녹두 형부터.
어, 나이스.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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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하라고 bro.
와, 오케이.
킹 연다.
I'm fine, thank you. 앤드류?
I'm fine. But I'm 빵킬.
내가 살릴게. 밖에 나가서 봐줘.
오케이.
서로 살리고 피 채우고 나갈게. 멋있어.
멋있어.
아, 알아요. 고마워요.
누구세요?
<laughs>
와.
누구세요?
오, 내가 살려줬는데?
아!
<laughs> 이걸 모른 척을 한다라?
너무 행복해요.
오쇼.
너무 행복해요.
Thank you.
야, 어딨냐?
딱 봐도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세 명.
어?
세 명 어딨냐? 돌 위에 있을 게 뻔한데 이거. 아, 올라가고 싶다. 이런 데만 보면 산염소 메탈 할까?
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안돼, 랄랄랄랄랄라.
너 죽어!
남겨줘!
아! 한 명
다 남았어.
남겨줘!
남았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남겨줘!
한 명을, 한 명 프라이팬!
남겨줘!
한 명 프라이팬!
아! 아! 프라이팬, 프라이팬 어디야?
활, 활! 프라이팬, 프라이팬, 프라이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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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십사 갖다 한 대만 때려줘.
진짜 어디야?
어디야?
어, 이쪽 아니야?
아,
이쪽 아니야?
일단 찾아야지 일단.
아니, 아니다. 애따 갖다가 몸샷 한 대만 박으면 되겠다.
나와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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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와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있어?
나와라.
어디야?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에스씨 백팔십 월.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기절이었지?
진정해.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기절이야 뭐야? 기절이야?
확킬이었어 내가 잡은 거.
하킬이었어? 그러면은 한 명이 어딘가에 있다는 건데 요
어, 확킬이었어.
이 녀석들.
근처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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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뒤, 돌, 돌 뒤.
어디? 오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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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 큰 돌, 큰 돌.
뒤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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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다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연막 간다 연막 간다 연막 간다.
뒤졌다 뒤졌다 뒤졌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연막, 연막 가고 가자, 연막 가고, 연막 가고 가자, 연막 가고.
이 녀석이. 여기, 여기 뒤에, 여기, 여기 뒤에, 여기 바위 뒤에, 바위 뒤에, 바위 뒤에.
녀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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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발소리 난다, 발소리 난다. 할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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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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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맞아.
때려버려, 때려버려, 때려버려. 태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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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보해,
자기장 맞아. 어, 어, 어.
뭐해?
태보해, 태보해.
와, 와, 후라이팬 때렸는데 안 죽어서 놀랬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laughs>
어이.
유하.
아, 내가 너무 많이 맞았어. 피가 없어가지고.
아, 좋다.